제 5분 발언에 앞서 잠시 한 말씀만 좀 드리고 싶습니다. 조희연 교육감 구명에 서명한 우리 교육장분들 및 그 관계 공무원분들은 본인들이 해야 할 본연의 임무를 잘 수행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혼란스러운 교육청 잘 지켜주시길 바라면서 제 5분 발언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용산 제2선거구 출신 국민의힘 최유희 의원입니다. 우선 교육감 거리라는 초유의 상황에서 설세훈 교육감 권한 대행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들이 공직기강 확립과 또 안정적인 교육행정 운영을 당부드리면서 5분 자유발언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 의원은 유보통합의 성공적 현장 안착을 위한 서울시 교육청의 적극적인 대응을 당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유보통합은 2026년 통합기관 기관 출범을 목표로 유치원과 어린이집, 영유아 보육과 유아교육의 통합을 추진하는 정책입니다. 정부는 이를 통해 아동의 건전한 발달과 교육 불평등 완화를 도모하고 취학 전 교육에 관한 공적 투자를 효율화함으로써 교육개혁과 저출생 추세의 반전을 이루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본 의원은 대학가 현장에서 유아교육에 종사했던 한 사람으로 정부의 유보통합 추진에 큰 의미를 부여하고 싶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전난을 극복하고 한 세기도 되지 않아 세계 최고 수준의 영유아 교육, 보육을 논할 수 있다는 것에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그러나 유보통합의 성공을 위해서는 많은 난제를 넘어야 합니다. 오죽하면 일각에서 유보통합이 남북통일보다 어렵다라는 우스갯소리가 들려오곤 합니다. 유보통합 추진의 어려움에 대해 저 역시도 동감합니다. 서울의 경우만 보더라도 2023년 말 통계를 기준으로 어린이집 수가 유치원 수보다 5.76배, 교직원 수는 4.76배, 원아 수는 2.47배 많습니다. 교원 자격, 시설 기준, 재원 확보 등에 관한 사항 역시 많은 논쟁과 갈등의 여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당사자인 서울시 교육청이 유보통합을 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난해 10월 출범한 서울시와의 업무 이관 협의체는 단 한 차례의 회의 끝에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유보통합과 관계된 여러 단체와 기관, 이해 당사자가 있지만 별도의 자문기구나 상시적 소통 채널이 있다는 이야기는 전무합니다. 그럼 무엇보다 유보통합 선도교육청이라면서 추진하고 있는 사업은 유치원과 어린이집 한 개소당 300만 원을 지원하여 교구 살균기 설치 등을 지원하거나 유치원 학부모 연수 등을 어린이집 학부모에게도 제공하겠다는 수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본 의원은 다음과 같이 질문하고자 합니다. 서울시 교육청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유아교육 기관은 무엇입니까? 과거 서울시 교육청은 자사고 폐지, 일제고사 반대 등에 있어 정부 지침을 기다리기보다 자신의 견해를 표출하고 정책에 적극적으로 반영해 온 행동가였습니다. 그러나 유보통합에 있어서는 미온적이고 소극적이며 서울형 유보통합에 대한 구체적 논의나 정책 구상 없이 중앙정부의 결정과 서울시의 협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 의원은 이 자리에서 서울시 교육청이 서울형 유보통합 모델을 제시해 줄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지금 서울시 교육청이 우리에게 보여야 할 모습은 정부의 특별회계를 설립해달라, 인력과 재원 마련에 서울시 협조가 절대적이다 라는 소극적 대응이 아니라 서울형 유보통합의 미래 비전을 제시하시고 공유하며 방향성을 찾는 행정이 필요한 때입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는 출생부터 배움이 시작이라는 표현으로 생애 초기 교육의 중요성과 당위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유보통합은 평생교육의 관점에서 한국 교육을 혁신하고 우리 아이의 첫 학교 모습을 결정하는 중차대한 사안입니다. 따라서 서울시 교육청이 유보통합의 무게감과 중대함의